자, 오늘 할 게임은 뒷산가서 고구마 캐기 해볼게요. 배속은 네 배속, 육 인용 배속 풀. 자, 맵을 보시게 되면은 맵이 뭔가 좀 허접해요. 허접하기 때문에 풀타임이 그렇게 오래 걸리는 맵은 아닙니다. 대략적으로 네 배속으로 했을 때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사이로 나올 것 같아요. 상점은 초급 상점, 중급 상점 끝이고 사냥터도 일곱 개밖에 안 됩니다. 자, 벌리세요. 공략 들어갑니다. 자, 이 맵 같은 경우는 우선은 치트가 다섯 가지가 숨겨져 있다고 하는데 치트는 이제 안 찾는 게 좋아요. 치트를 쓰면은 재미가 없기 때문에 치트를 찾지 말고 그냥 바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일꾼을 늘릴 때 팔십만 원 필요하고 초반은 이 초급 기계, 그 다음에 뒤로 이십오. 자, 나가시면은 사-, 사냥터가 여섯 개밖에 없어요. 초급 고구마 오십 원, 중급 고구마 백 원, 고급 고구마 이백오십 원, 전설의 고구마 이천오백 원, 궁극의 고구마 오천 원, 먹고 싶은 고구마 만 원. 이렇게 일 단계 사냥터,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육 단계까지 있고 칠 단계는 숨겨져 있습니다. 자, barrack은 일반 상점, 그 다음에 템플 아카이브스는 중급 상점. 아카데미에 가시게 되면은 치료소인데 이거는 약간 의미 없어요. 자, 우선은 초반이다 보니까 초고 고구마를 해줍시다. 자, 드론 딜이 오십, 그 다음에 probe 딜이 칠십오. 자, 드론으로 바, 바로 가도 상관없는데 돈이 네 배속이기 때문에 빨리 모이기 때문에 천오백 원 모으신 다음에 바로 probe로 가시면 됩니다. 자, probe 딜이 칠십오. 자, 서플 딜이, 서플 피가 오십. 한 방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삼천 원까지 모아줄게요. 삼천 원 모아서 이제 칼로 자르기. 칼로 자르기 얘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딜이 백이기 때문에 두 번째 사냥터가 원콤이 나옵니다. 자, zealot으로 바꿔주신 다음에 이제는 초급 가지 말고 중급. 자, 중급의 건물의 피가 백이기 때문에 zealot한테 한 방 나와요. 자, 여기서 이제 dragoon과 다크, 아칸 이렇게 했는데 dragoon 같은 경우는 투사체이기 때문에 공속이 되게 느려요. 그렇기 때문에 dragoon은 쓰지 말고 바로 다크로 가시면 됩니다. 자, 오천 원과 팔천 원 더해갖고 만 삼천 원 모아주시면 돼요. dragoon은 딜이 백이십오, 다크는 딜이 백오십, 대검으로 자르기. 자, 다크 다음에도 이제 아칸인데 아칸도 딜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백칠십오. 딜이 이십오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이거 아칸도 건너뛰면 돼요.
자, 돈 다 모였으면은 바로 dragoon, 그 다음에 다크템플러 변신해주고, 자, 이번엔 고급 고구마를 캡시다. 자, 고급 고구마는 피가 이백오십. 두 방 나오죠, 두 방. 두 방 나오고 이백오십 원씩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아카는 별로기 때문에 바로 저글링으로 건너뛰시는 게 좋고, 자, 이 사냥터에서 바로 이만 오천 원 모아주시면 돼요. 자, 저글링 같은 경우는 속도 두 배로 캐기 만 오천 원짜리고 대리 이백 나옵니다. 이 저글링 같은 경우는 아드레날린이 안 된 그냥 일반 저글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드 저글링 같은 경우는 여기 속도 네 배 저글링이 있어요. 자, 승리의 목적은 죽음의 고구마를 무찔러라. 보상 오십만 원 받을 수 있고, 퀘스트 두 번, 그 다음에 고구마 생성소를 부셔라. 보상은 돈무한 승리입니다. 고구마 생산소는 여기 젤라가 신전이 있는데 피가 구천구백구십구밖에 안 돼요. 근데 중급 상점을 보시게 되면은 뭐 딜이 다 구천구백구십구입니다. 거의. 거의 원콤이에요. 딜이 세기 때문에. 거의 이제 드라군한테는 두 방, 그 다음에 마린한테는 한 방 나오겠네요. 자, 바로 아칸, 그 다음에 저글링 바꿔주시고, 자, 딜 이백짜리를 받았기 때문에 여기 위에 건너뛰고 이제 전설의 고구마 캐주시면 됩니다. 피가 천오백에 한 번 부실 때마다 이천오백 원씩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저글링에서 이제 리버, 럴커가 있는데, 리버 같은 경우는 공속이 쓰레기예요. 딜이 오백이나, 오백이나 돼서 상당히 좋아 보이지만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공속이 너무 늦어요. 자, 럴커로 가시면 됩니다. 팔만 오천 원 모아주시면 돼요. 럴커의 딜은 칠백오십입니다. 가시로 캐기. 자, 팔만 오천 원 모였으면 바로 상점 가서 바꿔주고요. 자, 럴커가 됐으면은 이 궁극의 고구마를 건너뛰고 이 먹고 싶은 고구마로 바로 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아래쪽에서 자, 이제 몇 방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여섯. 자, 여섯 방 나오고, 자, 일곱 번째 사냥터 같은 경우는 이 전설의 고구마 여기 왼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러면은 값비싼 고구마 십만 원짜리 받을 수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 자, 스물일곱 방, 스물일곱 방에 십만 원. 그 다음에 먹고 싶은 고구마는 여섯 방에 만 원. 이러면은 여기가 더 이득 아닌가요? 럴커가 육십 방 이전에 이거를 부시게 되면은 아머리보다 확실히 이득입니다.
자, 여기 방해꾼이 있는데 여기 비콘 옆에서 때리시게 되면은 예, 사거리 안 닿죠. 자, 이제 여기서 선택을 해야 돼요. 여기서 그냥 바로 마린으로 갈 거냐. 근데 마린 딜이 육백밖에 안 되기 때문에 마린으로 가봤자 럴커랑 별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여기서는 이제 테크를 올리는 게 아니라 일반 이제 시민을 늘려갖고 럴커를 좀 많이 늘려주는 게 더 빠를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시작한 지 한 오 분 정도 된 것 같은데 여기가 마지막 사냥터예요. 그만큼 되게 좀 허접한 맵이라 보시면 됩니다. 간단해요, 맵이 되게. 값비싼 고구마는 네 개밖에 없고요. 고구마가 십만 원이면은 아, 아무도 안 사먹을 것 같은데. 근데 이름이 약간 특이한 게, 아, 이쪽에 전설의 고구마가 있는데 원래는 약간 전설의 고구마가 제일 비싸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 먹고 싶은 고구마가 만 원이야. 근데 전설의 고구마가 이천오백 원이야. 저였으면 그냥 전설의 고구마를 먹었을 것 같아요. 이런 값비싼 고구마 안 사먹고. 자, 그다음 시민 늘려주신 다음에 다시 가서 캐주시면 됩니다. 자, 똑같이 럴커로 한 방에 가시면 돼요. 럴커까지는 가격이 싸요. 싸기 때문에 한 방에 이렇게 갈 수가 있습니다. 오, 역시 딜 이백이네 포토. 졸라 아프네. 자, 이제 럴커 두 마리로 때리기 때문에 더 빨리 푸시겠죠? 한 열세 방에서 열네 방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럴커가 한 여섯 마리만 늘리면은 뭐 거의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날릴 것 같아요. 자, 아머가 이백에 돼야 버틸 수가 있는데 아머가 이백 되려고 하면은 어, 질럿 정도는 돼야 되겠네요. 아니면 그냥 히드라로 부시던가. 히드라 딜이 삼천이니까 얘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뭐야 이거 왜 양옆으로 부셔. 자, 온 김에 아카데미에서 치료받고 또 시민 한 마리 더. 자, 똑같은 방식으로 럴커를 좀 많이 늘려줍시다.
자, 살짝 귀찮으다 보, 귀찮으다 보니까 팔십만 원 모아서 시민 사고 나갈게요. 자, 여기서 이렇게 lurker 안 늘려도 되고 그냥 바로, 빠르게 테크 늘린 다음에 히드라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가격이 사십만 원, 얘는 백만 원, 얘는 백오십만 원, 백구십만 원을 모아야 되는데 lurker 한 마리로 이제 이거를 열아홉 번 부셔야 돼요. 거의 좀 너무 오래, 오래 걸릴 것 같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처럼 이렇게 럴커나 마린을 늘려서 럴커로 이렇게 값비싼 고구마를 부셔주시는 게 더 진행이 빠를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시민 한 마리 더 사주시고, 갑자기 럴커는 세 마리. 자, 샀으면 또 나가서 묶어주고요, 같이. 네 마리. 어, 이제 돈 빨리 보인다. 네 마리로 캐고 있는데 돈이 모이는 속도가 상당히 빠릅니다. 자, 계속 lurker. 다섯 마리. 하나 더 사주시고, 여섯 마리 세팅해 놓고 하나는 테크 올릴게요. 자, 여섯 마리 세팅해 놓고, 자, 여섯 마리가 때렸을 때는 피가, 예, 팍팍 답니다. 팍팍. 또 시민 하나 더 사주시고 테크 올려주고요. 귀찮다 보니까 이거는 그냥 미리 하나 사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자, 얘는 이제 테크를 계속 올려봅시다. 어, stim pack 있네, 이거 마린. 피가 천이백밖에 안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중급상점 저글링, 그 다음에 전설의 검.
명령을 내려라.
자, 히드라까지 갈게요. 히드라. 자, 이제는 유닛을 늘려서 히드라로 좀 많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존나 비싸네 이거. 히드라가 백오십만 원, 그 다음에 신의 채찍이 사백만 원, 명검으로 캐기가 육백오십만 원, 명대포로 캐기가 팔백만 원, 그 다음에 기관총으로 캐기가 구백오십만 원, 그 다음에 명하약으로 캐기가 천만 원입니다. 존나 비싸네요. 자, 상점에서 이 여섯 시 쪽으로 나가시게 되면은 이 다섯 시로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얘네들을 싹 다 잡으신 다음에 이 비콘으로 들어가시게 되면은 여기로 나와요. 그 다음에 이거 부시면 게임 승리. 야, 확실히 딜 삼천짜리가 때리다 보니까 팍팍 날아갑니다. 팍팍 날아가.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히드라부터 좀 많이 늘려줍시다. 히드라. 나머지 너무 비싸요 지금. 럴커 다음에 히드라. 그
불질러버릴까요?
다음에 저글링, 다크, 히드라 사면은 또 그지. 히드라도 한 세 마리? 세 마리 정도만 있어도 팍팍 달 것 같은데. 자, 이제 한 방에 두 마리. 자, 돈 모으는 속도가 상당히 빠릅니다.
다 태워버리자.
그 다음에 또 늘려주고 두 마리. 저글링, 다크, 히드라. 자, 그 다음에 사백만 원. 그 다음에가, 어, 이건, 이거는, 예, 히드라 좀 모아야 되겠네요. 히드라 모아서 좀, 노가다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들어가 볼까? 자, 이제 양쪽으로 부시고 있고, 여기도 이제 히드라 두 마리 더 갖다 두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럴커를 뺍시다. 럴커를 빼갖고, 럴커도 이제 히드라로 바꿔주고요.
네.
전부 다 저글링, 다크, 히드라. 자, 돈이 안 돼. <laughs> 자, 여러분 현재 세 군데를 부시고 있고, 또는 좀 나름 빠른 것 같아요. 다 바뀌었네. 그 다음에 한 마리 아래쪽, 그 다음에 한 마리 여기 구석, 하나 여기다 두고 하나는 이쪽. 자, 골리앗들이 육십, 아머가 백. 어, 맞아봤자 안 죽겠네요. 자, 이제 팍팍 늘려줍시다. 맞네. 자, 이제 한 부대씩 늘려줍시다. 한 부대씩. 맵이 되게 간단하기 때문에 이 맵 같은 경우는 이제 치트를 굳이 찾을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간단히랑 풀타임도 되게 짧은데 치트까지 쓰게 되면은 엄청 빨리 끝날 것 같습니다. 자, 히드라 무대에 들어가지고. 자, 이제 여기까지만 이제 만들면 될 것 같고, 여기까지만 이제 파밍해주고, 나머지는 마린 같은 거 좀 많이 늘린 다음에 끝내면 될 것 같은 느낌? 자, 이제 돈 모으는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얘는 어디 가지? 얘는 그냥 여기 가자. 자, 이러면은 예, 동시에 이렇게 부수고 있기 때문에 되게 금방금방 돈이 모일 것 같습니다. 이제 돈이 거의 몇 천만 원 있는 것 같은데? 아니, 딱 한 부대만 있으면 되지 않을까? 한 부대? 세 개. 하나 더. 자, 한 부대.
자, 이제 계속 테크 올려줍시다. 그 다음에 중급. 얘네 이렇게 한 방에 안 들어가냐? 저글링, 다크, 히드라. 그 다음에 케리건. 케리건 cloaking 없네요. 있으면 사기인데. 잠깐 이거 얼마야? 육백오십만 원. 그 다음에 dragoon, 마린.
전투에 굶주렸다. 나갈라.
자, 저는 빠벨 안 가고 마린까지만 뽑겠습니다.
무슨 부탁인가? 신속하게.
아, 이게 <laughs> 야, 돈이 없어. 자, 세 마리 go. 세 마리로도 깰 것 같은 느낌인데 왠지. 히드라 데미지가 삼백오십, 아머가 이백오십오. 거의 안 다네요. 뭐야, 왜 이렇게 족밥이야 여기. 자, 다시 들어오고 치료받고요. 한 세 마리만 더.
그의 뜻대로.
얼마야? 구백오십만 원. 자, 여기까지만 만들어 봅시다. 자, 여섯 마리 깔끔하게. 이거 제가 봤을 때 마린 두 마리만 나와도 깰 것 같아요. 왠지 유닛이 많아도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들어가주면은 어, 하나 뒤졌고 그냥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러면은 건물을 부셔갖고 게임 승리했습니다. 지지. 맵이 되게 허접하기 때문에 쿨 타임이 그렇게 긴 것 같진 않아요. 어, 정확히 이십 분 정도 나왔네요.